오, 얼드 들어왔어. 얼드 좋아. 오, 딤섬. 아, 이거는 거래하고 싶다. 메가퓨리의 아콘 XX 노엘이라는 친구인데 닉네임으로 봐서는 우리나라 친구는 아닌 것 같고, 아니 이거를 거래한다고? 메가퓨리의 아콘은 과연 거래가 되는지 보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나는 빗자루입니다. 짠! 자, 요 빗자루예요, 빗자루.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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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동네 청소해야지, 동네 청소. 아유, 이렇게 쓰레기들 버리고 그래. 청소를 해야지, 친구들. 아이고, 게임만 할 줄 알았지. 우리 친구들 청소 안 하는 거야? 쓱싹 쓱싹. 이 빗자루는 내 거리를 쓰는 빗자루가 아니고요, 이렇게 뾰 날아다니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빗자루입니다. 굉장히 재미난 아이템인데, 자, 하늘을 나는 빗자루예요. 이거 굉장히 탐나죠? 요게 저 빵신도 굉장히 힘들게 구했어요. 이 가치는 얼드의 추가 가치거든요. 얼드의 추가인데 빵신은 좀 많이 추가했어요. 정확하게 얼마큼 추가했는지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또 흑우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자, 굉장히 하여튼 많이 추가를 해서 거래를 해서 겨우겨우 얻었어요. 이게 근데 가치를 떠나서 이 아이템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이 빗자루 언제 나왔는지 알아요? 알아요, 우리 친구들? 자, 빵신은 모르는 게 너무 많아. 자, 우리 지금 트위치 빵구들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이 빗자루가 언제 나온 건가요? 자, 우리 친구들도 잘 모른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2018년 할로윈이라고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아니, 도대체 2018년 할로윈 때는 뭐 이렇게 좋은 아이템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 야, 그때 했어야 되는데, 그때 입양을 했어야 되는데. 야, 자, 굉장히 희귀한 아이템이에요. 이 희귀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이런 이런. 아침 되니까 바로 떨어지네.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침이 되면 바로 떨어져요. 이 빗자루는 밤에만 날 수 있습니다. 밤에만. 마녀를 변신해달라고? 어떻게 변신해야 되지? 마녀 복장, 마녀 모자만 좀 써보자. 마녀 모자 중에서, 아, 요 모자 괜찮네. 요 모자 써야겠다. 자, 지금 실시간 우리 빵구들이 마녀 모자를 쓰라고 해서, 아유, 또 머리가 살짝 삐져나오네. 마녀 모자를 쓰라고 해서 일단 써봤어요. 자, 마녀 모자랑 찰떡궁합인데, 자, 하늘 빗자루를 타고 날아가는 마녀랑 딱 어울리는 아이템 바로 빗자루입니다. 자, 그럼 거래하러 한번 가볼게요. 아, 이거 어디까지 거래해야 될지 모르겠다. 빵빠라빵빵. 일단 보겠습니다. 자, 서버에 들어왔고요. 자, 우리 친구들 들어오세요. 자, 거래 들어오세요. 오늘 득거래 안 들어오면 빵신 마녀가 우리 친구들 저주할 거야. 수리수리 마수리. 다들 모두 갖고 있는 펫이 강아지로 바뀌어라. 뿅 하고서 저주를 걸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자, 그러니까 빨리 빗자루 거래하세요. 빗자루 오늘 박드, 박드, 어이 박드, 박드 친구. 자, 빗자루 관심 없나? 박드 정도면 바로 거래할 텐데. 오케이, 좋아요. 들어왔어요. 자, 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거래가 들어올지. 자, 참고로 여러분들 빗자루 거래할 때 조심할 거. 상대방 빗자루인데 만약에 빗자루에 리본이 달려있으면 이 빗자루가 아닙니다. 리본이 달려있는 빗자루는 펫 의상 중에 있는 빗자루예요. 자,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으나 정말 많이 부족하네요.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최소한 얼드는 들어와야 되는데 이건 아니야. 거절할게요. 캔디라는 친구인데, 캔디 스낵이라는 친구인데 일단 앵무새 들어왔어요. 앵무새 아니야, 더 추가 들어와야 되는데 안돼 안돼. 아하, 우리 친구 앵무새에서 그쳤네요. 추가가 들어오지 않았어요. 자, 거절할게요. 뭐 그래, 괜찮아 괜찮아. 조금만 기다리다 보면 더 좋은 거래 들어올 거예요. 거래가 생각보다 안 들어오고 있는데 왜 이렇게 조용하지? 빗자루 거래할 만한데 아직까지 눈에 확 띄는 좋은 거래는 안 들어왔어. 오, 얼드 들어왔어. 얼드 좋아. 오, 딤섬. 아, 이거는 거래하고 싶다. 이거는 거래하고 싶다. 야, 이거는 거래하고 싶네. 잠깐만, 일단 수락 받아보고요. 얼드의 딤섬이라. 얼드의 딤섬. 야, 이 거래는 지금 방송 초반이라서 안 하는데 이 정도 거래면 저 합니다. 딤섬은 제가 진짜 갖고 싶은 펫이기도 한데, 아, 펫이래. 음식이죠, 음식. 와, 우리 친구 수락 바로 눌렀어. 오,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거 해야 되는데. 우리 친구들도 지금 빨리 하고 방송 종료하라고 하는데 더 찍어야 돼요. 미안해요, 친구. 거절할게요. 보자. 이번에는 아콘 들어왔습니다. 아콘 약해. 안돼 안돼. 아콘의 얼드는 들어와야 돼. <laughs> 아콘의 얼드는 들어와야 돼. 자, 아콘 한 마리 들어왔는데, 자, 거절할게요. 일단 뭐 아콘 앵무새는 쉽게 거래가 들어오고요. 오늘은 일단 얼드에 아주 많이 추가까지 한번 기대를 해보고서 얼드의 도치나 얼드의 아콘 정도 들어오면은 저는 오늘 거래하겠습니다. 날타부엉이에 네온 눈사람 개구리 들어왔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한 부엉이 두 마리 들어오면은 오늘 거래할 생각 있는데, 아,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거절할게요. 얼드의 아콘이면 좀 센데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얼드의 아콘을 기대하는 이유는 빵신이 얼드의 아콘이랑 거래를 했거든요. <laughs> 굉장히 그 친구, 상대방 친구가 되게 좋아했어요. 되게 좋아했어요. 네, 그런 거 보면은 얼드랑 아콘이랑은 쉽지가 않은 것 같은데 밀당하기 싫어가지고, 네, 밀당하기 싫어서 <laughs> 얼드의 아콘 그냥 넣었어요. 네. 자, 일단은 뭐 같이 알아보기를 해야 되니까, 네, 일단 거래를 했고요. 여러분들 이게 얼드의 아콘까지 가치는 아닐 거예요. 네. <laughs> 하지만 얼드의 추가는 맞습니다. 내가 흑웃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비밀로 하려고 했는데 결국엔 또 밝혔네. 밝혔어. <laughs> 자, 기다려볼게요. 자, 우리 구찌라는 친구한테 들어왔는데 구찌라는 이름에 걸맞게 럭셔리한 펫을 올려주세요. 우리 친구 메탈소가 뭐예요? 구찌면 구찌에 맞게 메가쉐드 올려주세요. 우리 친구 메가쉐드 정도는 올려줘야지 구찌라는 닉네임과 맞지 않겠어요, 우리 친구? 에이, 우리 친구는 짝퉁이구나. 명품이 아니고 짝퉁이었어. 에이, 거절할게요. 네, 우리 친구 농담이고요. 맘 상해하지 마세요. 자, XX 리치맨이라는 친구예요. 리치맨이면, 아니, 우리 친구들 닉네임은 다 굉장히 럭셔리한 닉네임인데 왜 이렇게 들어오는 펫은 이렇게 가치에 안 맞게 들어오나. 에헤이, 리치는 리치맨 아니야, 우리 친구. 거절할게요. 자, 보겠습니다. 이 친구 박드인데요. 박드는 과연 거래를 할까? 박드 거래 안 할 것 같은데 보겠습니다. 박드 거래하면 이거 거래해야지. 자, 박드 기다리고 있어요. 아마 제가 더 추가하기를 기다릴 거예요. 야, 이 친구 거절했네요. <laughs> 서버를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서버를 다시 옮겼는데 빗자루가 생각보다 거래가 많이 들어오진 않아요. 그래도 기본 아코, 냉무, 부엉이, 얼드 다 들어왔어요. 한 번씩은. 근데 거래가 많이 들어오진 않아요. 자, 얼드가 또 들어왔습니다. 얼드. 이거 뭐지? 아, 랩박스. 이거 지상자구나, 지상자. 이 지상자는 뭐 가치가 높진 않은데 하나 정도는 제가 갖고 있고 싶긴 한데, 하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거래하기에는 또 많이 손해죠. 뭐 아까 전에 얼드에 뭐 딤섬 거래까지 수락거래 들어왔으니까 2차까지는 안 갈게요. 거절하겠습니다. 자, 로켓차가 들어왔습니다. 로켓차에 외발 전동 자전거가 들어왔어요. 로켓차가, 이 로켓 썰매가 생각보다 가치가 높습니다. 로켓 썰매에 외발 전동 자전거면 요 두 개만 해도 아콘 가치는 될 거예요. 제가 나중에 로켓 썰매는 같이 알아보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메가 해마랑 네온 원숭이 두 마리 들어왔고 백조도 들어왔는데, 자, 이 거래는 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근데 은근히 좋은 거래요. 은근히 가치가 제법 됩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빗자루에다가 얼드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빗자루에다 얼드를 한번 추가해볼게요. 자, 아, 거절, 거절. 빗자루에 얼드 추가하면 박드 가치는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일단 우리 친구는 거절했어요. 디코에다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디코 거래 서버에다가 한번 올려볼게요. 자, 나는 빗자루를 거래한다고 제가 올렸어요. 자, 나는 빗자루 거래한다고 일단 메시지를 남겼고, 자, 무능 부엉이. 지금 무능 부엉이랑 하자는 친구가 있고요. 이 친구는 메가저쏘 아니면은 날타 얼드랑 거래하자고 하네요. 살짝 아쉽지만 어쨌든 뭐 그 얼드는 아주 쉽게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메가저쏘랑 얼드면은 괜찮지. <laughs> 자, 메가퓨리 들어왔어요. 메가퓨리. 오, 메가퓨리의 아콘. 이거 왠지 장난거래 분위기가 나는데? XX 노엘이라는 친구인데 닉네임으로 봐서는 우리나라 친구는 아닌 것 같고, 아니 이거를 거래한다고? 이거는 거래될 게 아닌데? 자, 보겠습니다. 메가퓨리의 아콘은 과연 거래가 되는지 보겠습니다. 어허, 볼게요. 이거 거래가 된다고? 우리 시청자 중에 한 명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이 친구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 기다리고 있고, 아하, 거절했다. <laughs> 거절했고요. 방금 거래는 굉장히 좋은 거래가 들어왔는데 장난 거래는 아닌 것 같고, 저 친구한테 한번 다시 한번 거래를 걸어볼까? 자, 이 친구 메가퓨리인데요. 아까 전에는 1차는 수락을 눌렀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메가퓨리는 과연 거래를 하는지. 일단 1차를 또 눌렀어요. 이 친구 수락을 눌렀고 메가퓨리면은 거래합니다. 이거는 뭐 거래해야죠. 이 정도는 괜찮은 거래고요. 자, 제가 먼저 수락 누르고요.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 고민을 꽤 오래 하고 있고요. 고민하다 거절할 것 같다, 이 친구는. 그래도 상당히 고민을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메가퓨리. 저는 이거는 뭐 거래해도 좋고 안 해도 좋아요. 아, 이 친구 거래 안 한다고 하네요. 그래도 어느 정도 이 친구가 진지하게 고민을 한 것 같아요. 빵빠라빵빵빵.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나는 빗자루를 거래를 해봤어요. 수락거래 중에서 오늘 가장 좋았던 거래는 얼드에 딤섬 추가 들어왔던 거래가 가장 좋았던 거래이지 않을까 싶네요. 빗자루의 가치는 얼드에 약간 추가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거는 워낙 구하기가 힘들어요. 워낙 구하기가 힘들고 갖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가치를 떠나서 이 빗자루는 하나 정도는 보유하고 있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인사하고 끝마치려고 하니까 지금 거래가 들어왔는데 까마귀 들어왔고요. 네, 까마귀는 뭐 충분히 거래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